별방 갈 때 한번 이렇게 돈 빌려줘.
지랄.
아, 왜? 아, 늘리지 마! 아까워.
왜 눌려?
잘 안 빨잖아. 빨면 또 늘려야 되니까.
아, 진짜?
아니야, 빨아.
빨고 늘리지.
난 잘 빨아.
괜찮다.
이게 더 낫다, 나는.
어, 이게 더 이쁘다.
어.
응. 아, 빨, 빨간 색깔만 입어봐, 빨간색.
빨간색?
어. 근데 알지? 옷 갈아입는 것도 졸라 덥다.
어, 야, 밝은 게 낫다.
어, 괜찮네.
어, 밝은 게 낫다.
하고 여기다 큰 여기다 청바지 요것만 딱 이렇게만 입어줘도 씨발
어, 그건 개 구려.
입어봐, 입어봐.
이거 지금 내가 봐도 좀 구, 너무 통이 너무 큰데? 내가 원하는 바지가 아닌데.
아, 이거 너 왜 이렇게 무겁냐, 이거.
그 안에 기부드러.
오빠 어디 뭐, 오늘 미팅 가? 헌팅하러 가?
귀엽네. 대학생 같네.
여기다가 이제 트레이드 마크
모자, 모자 써봐.
트레이드마크 꿀태.
아니, 그거 말고.
돼?
오, 괜찮다.
어, 이러고 가, 오늘.
응. 가방은 하지 마.
가방 필요해 근데 아, 아 이건 필요 없고.
이것만 떼가 담배 가방. 아니, 요즘 이거를 여기로 갖다 놔요.
아니야, 오빠! 이렇게 해서 여기다 달아, 여기다. 그래.